안녕, 러블리 하하의 다나.
지연이에요.
오늘은 짜잔! 오늘은 먹방을 해볼 거예요.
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
고고! 다나는 먼저 무지개 솜사탕을 먹을 거예요. 오, 맛있겠죠? 이거를 뜯어볼게요. 우와, 친구들. 봐봐요. 우와, 완전 예뻐.
저는 먼저 이거 초콜릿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죄송한데 뜯어주실래요?
<laughs> 네. 이거를 야, 여기서 뜯어야지. 우와! 완전, 우와!
감사해요.
맛있겠다, 언니. 과자 한 개만. 음, 맛있다.
근데,
네.
근데 언니, 근데 이거 먹방 찍을 때는 어떤 맛인지 얘기도 해줘야 돼.
음?
내가 봤어.
이거는 무지개 솜사탕인데, 음, 이게 맛이 다 그냥 솜사탕 맛이에요.
이거는 맛있어요.
이거는 과자에다가 초콜릿을 발라 먹는 거예요.
이거 알죠? 누텔라인 거 알죠? 여러분도?
음, 맞아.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네요. 오! 쏟아질 뻔했어요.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음.
여러분도 사서 꼭 먹어보세요. 음. 언니, 그다음 넘어가자.
짠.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맛이 다 맛있습니다. 음.
그 다음은 말해? 나 먼저 먹어. 그 다음은 저는 칫솔 사탕을 한번 먹어볼게요.
치카치카해.
양치할 때 맛있겠네요.
<laughs> 왜 치카를 해?
치카가 생각나요, 갑자기.
음. 다 먹었다.
음,
이제 다 났네. 젤리들을 먹을 거야.
먼저 하트, 반지처럼 보이죠? 어, 이렇게. 콜라, 하리보 곰젤리, 계란. 그리고 또 빠진 거 없나요? 친구들? 빠진 거 없다. 그럼 먹어볼게요. 다나는 이거 먼저 먹을게요. 근데 다나는 컵케이크로 <laughs> 처럼 생겼어요. 아, 이거 저는 안 먹을 거예요.
언니, 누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어.
그래? 그럼 밥 다 먹었니?
응, 그만 먹을 거라서 그래.
<laughs> 친구들, 가주세요. 네, 차양 친구 가주세요.
짱 친구 가져요.
안녕. 안녕, 나중에 보자. <laughs> 차양 친구가 갑자기 왔네요.
근데 여러분, 이거 불빛나요.
우리 신청사 여러분신도 아닌 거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알고 있었나요?
네, 그럼 친구들, 이거 여기 안에 불빛 들어가 있어요. 봐봐요. 여기 봐봐. 여기 불빛 들어오는 거 보시죠? 여기 안에 에너지, 여기 안에 에너지가 들어있어요. 음,
언니, 언니, 내가 킨더조이 먹을까?
응?
언니 이거 먹을래? 다른 걸로 넘어갈까요?
네. 잠깐만요. 아우, 잠깐만요. 저 젤리 이제 그만 먹을 거예요.
네.
젤리 이제 그만 먹고,
저한테 주세요.
응. 이렇게 해주고 이제 먹어볼게요. 음, 킨더조이를 먹을 거예요.
전 이거요.
그래, 한번 뜯어볼게요. 뭐야 이거? 무슨 캐릭터가 나올까요? 조립은 다나가 할 수 있어. 아, 진짜!
왜 그러나요?
음, 속상해요, 친구들.
왜요?
이거 저 킨더조이 먹어봤거든요, 이거? 도장이잖아요, 꽃도장, 꽃모양 도장. 봐봐요.
네, 맞아요. 그거 꽃 모양 도장인데요.
이거 제가 줄게요.
고마워요.
이건 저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네. 헛.
오! 언니, 언니, 내 거에 내가 어차피 킨더조이 싫어해.
알았어.
야, 와, 예쁘다. 진짜 예뻐요, 친구들. 근데 이거는 사실 조립하는 거예요. 이거 저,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예쁜 거잖아.
응. 나 그거 조립할 수 있는데 어려운 거다.
맞아. 나도 이거 조립할 수 있거든. 어떻게 조립하는지 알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거를 여기다가
넣고,
그? 넣어야 되지. 이렇게
넣고 끝.
넣으면 끝. 짠. 이렇게. 요거를
맛있어요.
짠. 짜잔, 완성. 맞나? 이렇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립은 해봤어요. 자, 이제 캔들을 먹어볼 시간입니다. 지, 지연씨, 지연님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자, 지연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헛, 네.
언니 미안.
헛. 언니라고 부르면 안 되지.
응. 죄송합니다.
먹어볼게. 오. 으! 녹았다, 녹았다.
녹았어?
이것 봐.
녹았네요.
음.
머리색은 여전히 똑같네요.
그러게요.
다나는 오늘 먹방을 처음 한 건데 재현이는 먹방 많이 봤대요. 전 먹방 한 개도 안 봤어요.
전 진짜 많이 봅니다.
저는 못 봐요. 저는 매일, 저는 매일매일 음, 롤로라임이랑 마이린티비랑 헤이진이랑 캐리어 장난감 친구들이랑 인싸템, 인싸템 체조랑 그리고 노래랑 춤추는 아이돌 그런 거 봐가지고 저는 먹방을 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근데 선생님한테 배워가지고 먹방 잘해요. <laughs> 킨더조이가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어요. 아, 잘 안 보이죠?
친구들 이빨 썩으니까 저는 이만큼만 먹을게요.
<laughs> 이빨 썩으니까 아주 조금만 먹었네. 친구들 보이시죠? 지연이가 이거는 남겨둔대요.
이빨이 썩어요.
야, 지연아, 지연아, 응? 이 칫솔 있죠? 이 칫솔 이빨 썩어도 괜찮아요. 맛있는 칫솔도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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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되죠? 치카 치카 부카 부카 치카 치카 부카 부카 그러면 저 다 익지 않을까요?
여기에 치약 뿌려서 치카푸카 하면 될 것 같아요.
치카 부카 치카 부카. <laughs> 아, 지연아, 너 유튜브 많이 보지?
응?
유튜브 많이 보지? 유튜브 가가지고 러블리하이 커버댄스 치면 언니 나온다?
진짜예요?
응, 언니 나와요. 저 나와요. 미안해. 저 나와요. 검색해봐. 응. 여러분, 러블리하이 커버댄스 이거 한번 해주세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맞아요.
비비비비비비비비비.
어이구.
자,
이거는 치약 식솔은 여기 우주가 그려져 있어요.
헛.
안 돼.
왜 그러나요? 흘렀나요?
네.
뜨거.
어떡하지? 그냥 먹을게요. 아! 음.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침을 발라 먹는 건가요?
음.
음.
됐다. 음, 맛있다. 이 젤리는 거의 음, 말랑말랑하고 하얀 색깔이 조금 맛이 있잖아요. 저도 맛있어.
저 그냥 하나만 줘요.
아, 아니, 잠깐만. 음, 이게 있잖아.
계란 없어요. 계란 없어요. 여러분 소리 들으셨나요? 안 들리신 신, 안 들리신 사람은 다시 한번 잘 들어보세요.
해주세요. 응? 해주세요.
소리.
친구들도 젤리 한번 사서 해보세요. 꼭. 이것도 해보.
정말 맛있고 쫀득쫀득해요.
저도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예! <laughs> 됐다.
같이 동시에 한번 먹어보자요.
그래요. 음.
아, 초콜릿. 초콜릿이 왜 이리 많아. 음. 동시에.
하나, 하나, 둘, 셋.
뭐야? 다음 장으로 넘겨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그럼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시는 사람에게는 이 이게 솜사탕과 이 초콜릿과 이 초콜릿 과자와 킨더조이, 그리고 바로바로 제일 좋아하는 건죠. 바로바로 이 예쁜 야 그리고 잠깐만요. 어, 안 보이죠? 미안합니다. 그리고 이 예쁜 인형을 드립니다. 우! 그럼 안녕.